오늘 시간에는 예수님의 비유 시리즈 이 세대의 사람들처럼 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심지어 목사님들도 오늘 말씀을 조금 잘못 해석해서 설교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저희들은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피리를 부는데도 사람들이 춤을 추지 않고 애곡을 하는데도 사람들이 따라 울지를 않는다. 그래서 피리를 부는 사람을, 애곡하는 사람을 믿는 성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춤추지 않고 그리고 같이 울지 않는 사람들을 세상의 불신자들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성도님들이 열심히 복음의 피리를 불지요. 복음의 나팔을 붑니다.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이 반응을 하지 않고, 또 믿는 성도님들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불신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애타는 이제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곡하는 것처럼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누구 한 명이라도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반응을 하지 않고 울지 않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뜻을 세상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관심이 없는 것에 대한 이제 믿는 성도들의 이제 안타까움으로 해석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석은 오늘 성경 말씀의 진짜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잘 해석을 하려면 유대 문화를 잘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이들끼리 장터에서 만나서 이제 놀이를 이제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아이들이 만나서 놀면 뭐를 하고 놀지요? 구슬치기, 딱지치기, 고무줄놀이, 다방구, 술래잡기, 이런 걸 하면서 놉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살던 유대 이 아이들은 상당히 놀이 수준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역할 놀이를 하는 겁니다. 서로 간에 이제 역할을 정해요. 그리고 나는 이 역할을 할 테니 너는 저 역할을 해라. 다 역할을 정하고 이제 놀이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놀이는 결혼식 역할 놀이였습니다. 누구는 신랑하고 누구는 신부하고 누구는 들러리하고, 또 그 중에 어떤 아이들의 역할은 이제 피리를 부는 역할이었습니다. 이제 흥을 돋구는 역할이죠.
그리고 어떤 아이는 이제 춤을 추는 역할을 이제 다 맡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혼식 역할놀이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피리 부는 역할 맡았던 아이들이 가짜로 피리를 열심히 이게 막 부는 흉내를 냅니다. 그러면 춤추기로 했던 애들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겁니까? 춤을 춰야 되는데 춤을 안 추는 겁니다. 왜 춤을 안 출까요? 아이들끼리 마음이 안 맞는 거죠. 왜 누구는 피리 부는 역할을 해야 되고 왜 누구는 춤을 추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냐? 왜 쟤는 저 역할을 맡고 나는 이 역할을 맡아야 되는 거냐? 마음이 안 맞아서 그 역할놀이를 못합니다. 그러자 아이들이 이번에는 장례식 역할놀이를 이제 하자고 합니다. 역할을 다 나눠서 이제 맡는 거예요. 어떤 아이는 시체 역할, 어떤 아이들은 조문객 역할, 그 중에 어떤 아이들의 역할은 애곡하는 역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이제 애곡을 하지요. 그러면 울기로 했던 역할을 맡은 아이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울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울기로 했던 역할을 맡은 아이들이 안 우는 거예요. 왜 안 울까요? 또 마음이 안 맞는 겁니다. 왜 누구는 이 역할을 맡고 누구는 저 역할을 맡느냐? 나는 다른 역할을 맡고 싶다 하면서 마음이 안 맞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이 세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비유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역할놀이를 하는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들이 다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사람들 안에서 왜 누구는 사장이어야 하고 왜 누구는 말단 직원이어야 하느냐? 왜 누구는 왕이어야 하고 왜 누구는 종이어야 하느냐? 왜 누구는 부자이어야 하고 왜 누구는 가난한 자여야 하느냐? 왜 저 사람은 저 역할을 저렇게 해야 하고 왜 나는 내 역할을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냐? 라고 하면서 마음들이 맞지를 않습니다. 세상이 돌아가려면 각자가 자기가 맡은 역할들을 해줘야 되죠. 그런데 사람들에게 그게 맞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세상은 불공평해 보입니다. 그리고 정의가 없어 보입니다. 저분이 저 역할을 하는 것도 싫고 내가 이 역할을 맡고 있는 것도 불만족입니다. 서로 마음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세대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들이 역할놀이를 잘 못하고 갈등하는 모습을 비유하시고 나서 영적인 주제로 내용을 바꾸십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기 위해서 이제 주제를 바꾸시는 거예요. 자, 세례 요한이 왔습니다. 세례 요한이 떡도 안 마시고 포도주도 안 마시자 종교 지도자들이 비난을 합니다. 세례 요한이 귀신이 들려서 저렇다. 세례 요한의 등장은 아주 중요하고 독특하고 특별한 역할이었습니다. 옷은 약대 털옷을 입고 있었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고, 사는 곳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물로 세례를 베풀어 줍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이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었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갑니다. 세례 요한이 물로 베푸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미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세례 요한의 등장으로 인해서 자기들의 역할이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시샘을 하기 시작을 하지요. 세례 요한이 금식을 많이 하고 포도주도 안 먹고 또 금욕주의적인 절제의 그런 삶을 살아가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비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완전히 세례 요한과 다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잔치집에도 가셨고 먹고 마시셨고 금욕주의적인 생활을 하신 것도 아니고 사람들과 함께 만나서 즐기셨습니다. 결혼식도 많이 가셨고 장례식도 많이 가셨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죄인 취급을 했던 세리와 창기들도 만나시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식사도 즐기셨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종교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비난할까요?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는 자, 포도주를 즐기는 자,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라고 하면서 비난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는 밥도 안 먹고 포도주도 안 먹고 뭐 왜 안 먹느냐라고 하면서 비난을 하더니, 이제는 예수님에게는 왜 즐겨 식사를 하고 포도주도 먹느냐라고 하면서 먹는 것을 가지고 또 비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종교자들의 모습을 보면 세례 요한의 역할도 인정을 하지 않고 예수님의 역할도 인정을 하지 않고 있지요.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자기 중심적인 모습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큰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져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고 예수님까지 오셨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역할도 못 보고 예수님의 역할도 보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결론을 내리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어떻게 되죠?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게 결론입니다. 근데 결론의 말씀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자, 지혜라고 하는 것은 복음, 진리, 말씀, 구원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모든 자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는 성도들이죠. 그런데 이 복음과 말씀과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로부터 다 옳다라고 인정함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한 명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복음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다 역할 가지고 싸우죠. 왜 나는 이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냐? 왜 저분은 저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냐? 어린 아이들이 역할 놀이를 하면서 미성숙하고 갈등하는, 투덜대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모습이 세상의 모습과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다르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똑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복음을 따라갑니다. 말씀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다 옳다라고 하면서 교회를 이루어 가는 거예요. 물론 다 생각이 다르지요. 다 마음도 다릅니다. 역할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불만족하지를 않습니다. 불일치와 갈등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리셨던 결론이지요. 교회는 세상과 다르고 믿는 성도들은 이 세대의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 세상은 정말 불공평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불공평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내 몫을 찾겠다. 정의를 이루겠다. 이 공평한 세상을 만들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사회 구조에 대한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노사 간의 파업이 일어납니다. 나라 간의 정치 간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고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세상에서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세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길을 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교회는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 것일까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희생하는 그 성도들의 역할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겁니다. 자기가 죽는 성도들이 있음으로 인하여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의 모습이 세상의 모습과 조금 다른 게, 이 세상에서는 공평, 똑같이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은사대로 사역을 하는 것이고 믿음의 분량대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은사대로 사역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께서 각 성도님들의 마음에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주시지요. 우리는 은사를 재능과 혼동하지 말아야 됩니다. 재능은 자기가 잘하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재능은 선천적인 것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는 재능과 다른 겁니다. Spiritual gift지요. 후천적인 겁니다. 교회에서는 잘하는 사람이 앞에 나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좀 못하더라도, 재능이 없더라도, 일을 능숙하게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성령이 주시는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자기 역할을 감당하게 될 때 그분에게도 기쁨과 감사가 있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믿음의 분량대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믿음의 분량은 큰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의 믿음의 분량은 작고 혹은 아예 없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분량이 큰 분들은 본인이 10명 역할 혹은 100명 역할을 해냅니다. 다른 분이 한 번 할 것을 믿음의 그릇이 큰 분들은, 역량이 큰 분들은 본인이 10번을 하고 100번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의 믿음의 분량은 작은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아예 믿음의 분량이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이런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교회에 계시기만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이제 믿음의 분량이 작으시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라가게 되죠. 믿음에 열심히 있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믿음이 자라가게 되고, 그렇게 믿음의 분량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다가 보면 자기의 역할을 이제 찾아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이와 같이 성령이 주시는 은사에 따라서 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의 믿음의 분량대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때 교회에 역량이 생기는 겁니다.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성장해 가고 부흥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독특한 교회의 모습이죠. 어쩌면 세상의 모습 눈으로 봤을 때는 참 교회가 불공평해 보이는 곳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믿음의 큰 분량을 가지고 여러 명의 역할을 하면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계셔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아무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독특한 모습을 교회가 갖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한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다 한마음이 되어서 복음을 따라가고 다 한마음이 되어서 말씀을 따라갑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섬기다 보니까 그 마음이 자발적인 순종의 마음이 생기게 되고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똑같이 섬기다 보니까 교회는 정말 특별하게 세상과 다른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역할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고, 또 성령께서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까 또 발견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서로의 역할을 축복해주고 도와주고 함께함으로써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겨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